저는 유현만이고요. 조경기능사 자격증이 있고 한식 자격증이 있어요. 저는 사진업을 했었어요. 지금은 사진 봉사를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인 소개로 알게 되었고요. 참여는 이제 제가 이제 컴퓨터를 좀 너무 오래돼서 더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. 인성교육에 대해서 너무 잘 배웠고요. 컴퓨터는 좀 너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소통에 관해서 이 소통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더 긍정적인 면이 됐던 것 같아요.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한 가지 정도는 시간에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아까 자격증 옷수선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기 공간은 참 쾌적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. 교육 시간만 조금 여유로웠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 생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50대 중반이고요. 아직 입시가 다 끝나지 않은 아이 둔 가정주부예요. 전에 일을 결혼하기 전에 입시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거 했었고, 아기들 태어나고 난 다음에 되게 경력이 오랫동안 단절된 그런 상태예요. 지인 소개로 알게 되었고요. 제가 너무 오랫동안 이제 다른 직업을 가지지 않다 보니까 기본적인 컴퓨터를 활용하고 다룰 줄 아는 그런 능력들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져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이번 교육을 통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것을 배웠었는데요. 새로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마음가짐이나 자세, 태도, 그리고 실무적인 그 부분에서 필요했었던 앱이나 여자들한테 좀 추천이 되는 전문 자격증 등에 대해서도 또 많이 알게 되었고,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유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늘 쓰는 뭐 구글이라든가 뭐 유튜브라든가 블로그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확장성이 조금 놀라웠었고, 인간 관계에 있어서 갈등이 생겨나거나 이제 그럴 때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좋은 말씀 들었었고, 그런 게 좀 많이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현재 다른 사람보다 조금 어떤 부분에서 경쟁력이 있는지 그런 걸 아직 찾지를 못해서 그런 걸 좀 알아가야 되지 않나, 지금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첫 시작으로 경단녀 디지털 교육을 시작하게 된 거고, 그런 면에 있어서 첫 단추를 잘 꿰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은영입니다. 50대 중반이고요. 20, 30대는 이제 수출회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. 중동에 이제 두건을 수출하는 업체, 지금은 이제 H&M, 자라의 이미테이션 액세서리를 수출하는 업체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. 확실히 40 후반까지 하고 지금 그 50 중반을 맞았을 때하고 확연히 다르다는 거를 몸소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많이 아쉬워하고 있던 참에 지금 그 이틀 동안 교육을 들으면서 취업 시장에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좀 자신감이 생기면서 크롬 교육이라든가 했을 때 과거에 뭐 크롬이라든가 이러한 부분을 제가 뭐 업무적으로 배우거나 그런 적은 없었잖아요. 그래도 체계적으로 어느 정도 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희망한다면야 과거의 일자리를 희망합니다만 지금은 그냥 일반 사무직 뭐 단순 경리라든가 또 상담 쪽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지금 지원을 해보고자 합니다. 실내에 있는 강사님들의 좋은 강의 내용이었고 그 온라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실질적으로 각 수강생들이 직접 한번 테스트라든가 실습 시간을 조금 갖는 시간이 있었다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